어렵다라고 한다면요, 내 스마트 디바이스의 활용의 지수가 낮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빨리 올려야 됩니다. 예. 43분밖에 안 오시네요. 50분만 되면 하겠습니다. 50분. 저는 모든 수업을요, 이렇게 스마트 디바이스로 연결해놓고 학생들하고 수업합니다. 수업에서 스마트폰이 방해물이 아니고요, 수업에서 학습의 도구입니다. 네, 학습의 도구예요. 43분 더 이상 안 들어오시나요? 44분이요. 45분. 예, 1, 2, 3, 4등까지 7만원짜리 이 선물권을 드리겠습니다. 하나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문제가 어디에 띄워진다고요? 문제는 스크린에 띄워지고요. 스크린에 제시하는 문제의 답은 우리 선생님들 스마트폰에서 해당 답만 눌러주면요, 누가 얼마큼 빨리 누르고 정답이냐에 따라서 자동 순위가 매겨집니다. 자, 진행할까요? 가겠습니다. 우측에 풀 스크린 놓고요. 스타트 가겠습니다. 세 분만 더 오시면 하겠습니다. 60분, 57분. 자, 갑니다. 문제 띄워줍니다. 아, 두 분이 나가는데요? 들어오세요. 예, 나가세요. 수업에서 교수자가 이거 다 체크됩니다. 얘들이 나가면 이때 시험을 보는 거예요. 들어올까요? 안 들어올까요? 나갈 수가 없거든요. 완전한 스마트 디바이스를 몰입해 수업을 할 수 있어요. 네, 빨리 이제 제대로 들어오시면 돼요. 이제 9분, 한 분만 더 오시면 하겠습니다. 예, 시작하겠습니다. 문제는 제가 알려드리고, 제 이름이 미남교수입니다. 네, 저의 진짜 진짜 가짜 게임. 신종우 교수 닉네임은 미남교수입니다. 앞에 문제 띄워줍니다. 예, 미남교수. 답을 알려드려도 틀립니다. 선생님들 여기 한번 와보시죠. 69년인데요. 답을 알려드려도 못 풀어요. 그냥 누르면 되는데.
수업에서 지루할까요? 우리 한번 여쭤봅니다. 수업 시간에 신종우 교수가 학생들하고 스마트 디바이스로 소통하는데 지루할까요? 안 할까요? 수업은 재미있게요. 얘들이 좋아하는 게임같이요. 소통해서 하자고요. 예. 근데 우리 선생님들 스마트폰에서 오답률 체크돼요? 안 돼요? 즉시 맞았다 틀렸다 체크되죠? 두 번째 문제도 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도 답을 알려드립니다. 자, 베네스 선생님 누구시죠? 네. 끝까지 지켜서, 예. 두 번째 문제 좀 늦으면 순위가 바뀝니다. 이거 하면 애들이 어떻게 될까요? 저 구석에 앉아있는 애들이 다 앞으로 옵니다. 왜? 이게 참여형의 몰입의 수업이에요. 스마트 디바이스가 수업의 방해물이 아니고요. 얘들을 재미있게 앞으로 끌고 올 수 있는 학습의 도구라고 하는 거예요. 신재경 선생님, 네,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역시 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종우 교수 나이는 50대 후반에 있습니다. 60을 앞두고 있습니다. 제발 60대는 주지 마시기 바랍니다. 60을 주신 분들 조금 이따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엑셀의 모든 빅데이터로 다 모아집니다. 한 문제 문제마다의 모든 것이 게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데이터로 우리가 받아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제 대학에서는요, 예를 들어서 49분의 이 답이 정답이 아니고 오답으로 나왔다고 한다면 수업 더 진행하면 돼요, 안 돼요? 이 부분을 다시 정정해 수업하고 가야 되죠? 그럴 때 다시 여기에 피드백을 올려놓고 어떻게 돼요? 네. 신종우 교수는 50대 후반에 있다. 이렇게 다시 정정하고 갈 수 있는 스마트 디바이스의 쌍방향의 참여형의 몰입의 수업이 4차 산업혁명의 에듀테크로 우리 앞에 와 있다고 하는 거예요. 네. 자, 다음 세 번째 문제도 답을 알려드립니다. 바뀌었네요. 지금 베베스 선생님.
네, 소속 대학교는 신한대학교입니다. 신한대학교. 서울에 있습니다. 신한대학교. 아마 이번에는 다 맞을 겁니다.
네. 아, 그래.
이건 답을 알려드린 제가 잘못하게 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잠깐 해봤는데요. 수업에서요, 카웃이라고 하는 이 어플 외로요, 쌍방향으로 수업 진행할 수 있는 어플이나 프로그램이 우리 앞에 너무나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수업을 어떻게 준비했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어플을 그 수업에 녹여서 한 명의 학생이라도 낙오되지 않게 같이 묶어놓고 수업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근데 이 카웃은 한 번 누르면 정정이 안 됩니다. 애들이 어떻게 될까요? 저는 이걸로 시험을 봅니다. 종이 시험 대신에요, 사지선다형 객관식으로 볼 때 문항에 대한 컬러 이미지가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종이에 그냥 흑백으로 해가지고 거기서 골라내는 이런 골탕 먹이는 대학의 수업이 아니고요. 시험이 아니고 무한한 생각으로 답을 풀어보게 할 수 있는 이런 게임 같은 기반의 어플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 번째 문제 하겠습니다. MS 선생님 어디 가셨죠? 왜 그러세요? 잘 누르셔야 돼요. 이건 정답과 스피드에 따라서 자동 등위가 매겨집니다. 실제 시험 볼 때는 이게 스피드 넣으면 돼요, 안 돼요? 시험 볼 때는 스피드 포함하지 않고요. 2분, 3분 주고 충분히 생각한 다음에 누르게 하면요. 그리고 누르는 순간 애들이 다 체크돼요, 안 돼요? 디지털 세상이거든요. 신재경 선생님 계속 이만 하고 있습니다. 다시 신종우 교수의 전공 분야는 치과 기본 분야입니다. 치과 기본 분야.
아,
제가 뭐라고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아, 1등 하려고
지금 마음은 정답을 알고 있는 손이 잘 안 눌러주는 분도 있어요. 어쩔 수 없어요.
그렇죠.
손은 여기 가는, 답은 여기 있는데 자꾸 일로 가는 거예요. 지금 잘하신 분들은 게임방에 돈깨나 좀 갖고 가라고.
자, 다섯 번째 문제는요, 100% 맞아야 될 문제입니다. 한 번도 틀릴 수가 없습니다. 그냥 맞다만 눌러주면 됩니다. 맞다. 맞다 아니다인데요. 맞다가 여기 있습니다. 한 번도 틀릴 수가 없습니다. 기대합니다. 진짜입니다. 여기에 오답이 나오면요, 네, 제가 잘못한 거예요. 맞다. 100% 맞습니다. 아이준 선생님. 네, 앞인데. 신종우 교수는 미남 교수인데 맞다. 예, 맞다 여기 있습니다. 맞다. 100% 맞습니다. 제발, 네. 인정하겠습니다. 제가 왜 미남 교수라고 이 퍼스널 브랜드로 살고 있을까요? 대학에 29년에 있는데요. 항상 해마다 학생들이 저에게 던지는 강의 평가에서의 내용. 교수님 무섭습니다. 어둡습니다. 딱딱합니다. 이게 제가 학생들에게 매년 들었던 해결의 과제였어요. 혹시 우리 선생님들은 주민들한테 무슨 피드백 받고 있지 않으시나요? 그런 부분들이 개선점으로 놓고요. 제가 미남 교수로 퍼스널 브랜드를 해서 완전 성공을 했습니다. 전국에 330개 대학을 돌고 있지만 신종우 교수 이름은 몰라도요. 미남 교수는 확실히 브랜딩이 됐어요. 혹시 우리 선생님들의 퍼스널 브랜드 있나요? 이제는 있어야 돼요. 나의 퍼스널 브랜드의 네이밍이 온라인에 없다. 고독합니다. 사실이에요. 내가 없다면 우리 자녀들만큼은 자녀들의 전공 분야에 연관되어진 퍼스널 브랜드를 지금부터 소셜 세상에 좋은 것을 올려서 소셜 채용의 세상에 내 자녀를 한번 넓혀보는 것도 1교시에 연관된 이야기 아닐까요? 저는 이번에 이제 대학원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저의 퍼스널 브랜드가 미남 교수에서 미래교육학자로 바꿉니다. 이제 치과 기공 분야에서의 퍼스널 브랜드의 미남 교수로 어느 정도 포커싱이 됐다고 한다면요. 이제 전문적인 포커싱에 의해서 미래교육학자로 이제 다시 바꾼다고 하는 거예요. 아날로그 세상에서의 이 퍼스널 브랜드는 별 의미가 없었지만 소셜에서의 퍼스널 브랜드는 참으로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 브랜드를 하나 만들어 놓고요. 그 브랜드에 맞게 소셜에서 하나씩 하나씩 성에 벽돌 쌓듯이 하나씩 하나씩 쌓고 가다 보면 어느 순간 소셜에 내 브랜드가 네이밍으로 내 역량으로 같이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 미남 교수가 아니다고 하는 6분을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이 웃을 일이 아닙니다. 제가 볼때 심각합니다. 근데요, 제가 미남 교수로 이름을 네이밍을 하고 나서요, 제가 웃음 치료사가 됐고요. 수업에서 얘들이 요구하는 그 딱딱함을 벗어나기 위해서요, 제가 모노